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대한항공 사내이사 연임이 좌절됐습니다. 이에 따라 대한항공 대표이사 회장직에서도 물러나게 됐습니다. 재벌 총수가 주주들의 주주권 행사로 퇴진한 첫 사례로 조 회장 일가의 각종 갑질 등 일탈 행위가 영향을 줬다는 분석입니다. 인구 백만이 넘는 경기 수원, 고양과 용인시와 경남 창원시에 특례시 명칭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십팔 세 이상이면 누구나 주민조례를 의회에 발의할 수 있게 됩니다. 왜곡된 교과서로 초등교육을 하기로 한 일본 정부가 우리나라와 중국의 반발이 일자 선을 긋고 나섰습니다. 일본의 입장에 따라 충분히 반론을 했다는 건데 일본 내부에서도 비판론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양구경찰서는 공용유류를 상습적으로 빼돌리고 부하 직원에게 갑질을 일삼은 혐의로 양구군 공무원과 이에 가담한 무기계약직 두 명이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자세한 뉴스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진주입니다. 조양호 회장이 한진그룹 주력사인 대한항공 사내이사 연임에 실패했습니다. 이로써 조 회장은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항공 대표이사 회장으로 취임한 지 이십 년 만에 물러나게 됐습니다. 십일 점 오육 퍼센트의 지분을 가진 이대 주주 국민연금이 어젯밤 조 회장의 연임을 반대하기로 결정하면서 연임의 실패 가능성이 높게 점쳐진 상황이었습니다. 참여연대와 민변 등도 반대표 행사를 위해 주주 설득 작업을 해왔고 외국의 연기금들도 조 회장의 연임 반대에 힘을 더했습니다. 연임 실패에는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의 이른바 땅콩 회항과 조현민 전 대한항공 전무의 물컵 갑질 등 오너 일가의 일탈 행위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는 등 기업 가치가 훼손됐다는 주주들은 물론 내부 직원들의 반발도 있었습니다. 조 회장이 대한항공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물러났다고 해서 경영권에서 완전히 손을 놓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대한항공의 최대 주주인데다 한진그룹 지주회사인 한진칼의 회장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대한항공에 대한 영향력은 약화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삼십일 년 만에 지방자치법이 대폭 개정됩니다. 먼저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들은 특례시라는 행정 명칭을 얻습니다. 현재 경기 수원, 고양 용인시, 경남 창원시가 여기에 해당하는데 향후 다양한 사무 권한을 광역지자체로부터 이양받게 됩니다. 이제 지방자치단체는 부단체장 한 명을 추가로 임용할 수 있는데 특히 인구 오백만 명 이상인 서울과 경기도는 두 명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개정안에는 지방의원의 윤리와 책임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도 담겼습니다. 지금까지는 비위 사안이 생기면 그때그때 윤리위에서 동료 의원들이 징계를 결정해 제 식구 감싸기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윤리특별위가 의무적으로 설치되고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윤리심사 자문위 의견도 수렴해야 합니다. 이번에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개정안은 국회에서 본격 논의될 예정입니다. 다만 특례시 기준을 완화하라는 다른 지자체들의 요구도 있어 논의 과정에서 일부 진통도 예상됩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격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초등교과서 검정 결과에 대한 한국 정부의 항의에 확실히 반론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영토와 역사를 아이들이 바르게 이해하도록 교과서에 정확히 기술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전제하면서 중국과 한국 정부가 각각 입장을 전한 것에 대해 일본의 입장에 기초해 반론을 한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또 교과서는 전문적이고 학술에 기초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국과 중국 등이 이해해달라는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말도 덧붙였습니다. 일본의 교과서 검정 결과를 두고 우리 정부와 중국이 강하게 비판하자 일본 정부가 재반박에 나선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일본 내에서는 이번 초등교과서 검정 결과에 대해 비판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유력 일간지 마이니치 신문은 기존 교과서와의 차이점을 세세히 기술하면서 초등학생이 고유의 영토와 영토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겠냐는 한 출판사 편집자의 비판 섞인 말을 비중 있게 전했습니다. 교육학자인 후지타 도쿄대 명예교수도 역사적 경위를 포함해 근거를 제시할 필요가 있으며 한국, 중국, 러시아 등 당사국들의 주장과 근거 또한 제공해야 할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양구경찰서는 공용유류를 상습적으로 빼돌리고 부하 직원에게 갑질을 일삼은 혐의로 양구군 공무원 쉰일곱 살 A씨와 이에 가담한 무기계약직 두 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달까지 무기계약직 B씨와 폐기물 처리장에서 소각용 경유 천구백 리터를 빼돌려 자신의 차량에 주유한 혐의입니다. 또 무기계약직 직원 C씨와 함께 기간제 근로자에게 기피구서로 전출을 보내겠다며 협박과 모욕을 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양구군 관리 책임자들을 상대로 폐기물 처리장 부실 관리에 대한 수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